다시 살아나신 예수님. 아니, 엄마 조금. 아니, 들어줘. 예수님은 양손과 밭에 커다란 못이 박힌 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. 사흘 후 예수님을 묻은 무덤이 열려 있었어요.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.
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부자가 예수님을 바위 동굴 무덤 속에 뉘어드렸어요. 무덤을 크고 둥근 돌로 막아두었지요. 병사들이 무덤을 지키고 있었어요.
예수님은 돌아가신 지 사흘이 된 날 갑자기 땅이 흔들렸어요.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 돌을 밀어냈어요. 병사들은 천사를 보고 그만 기절하고 말았지요. 하필 맨 마지막.
이른 아침에 마리아와 친구들이 무덤을 찾아왔어요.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인들이었어요. 예수님 몸에 바를 향유를 가지고 온 그들은 무덤가에서 천사를 보았어요.
천사가 말했어요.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. 다시 살아나셨답니다.
여인들은 제자들에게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났어요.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가서 제자들에게 나를 본 것을 알리고 내가 갈릴리로 그들을 보러 갈 거라고 전해라.
베드로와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에 고기를 잡으러 갔어요. 그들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. 날이 밝아올 무렵 호숫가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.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. 못했지.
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던져봐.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제자들이 그렇게 하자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잡혔어요. 주님이시다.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했어요. 베드로는 붕덩 뛰어들어 호숫가로 헤엄쳐갔어요.
다른 제자들도 고기가 든 그물을 배어 두고 따라왔어요.
맞아요.
그들이 왔을 때 숯불에 올린 물고기가 익어가고 있었어요. 예수님이 이리 와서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.
제자들이 음식을 다 먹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. 날 사랑하느냐? 예, 주님. 베드로가 대답했어요. 네가 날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여라.
그 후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어요. 나는 생명을 바쳐 너희가 하늘나라에서 나와 함께 살 수 있게 해주었다. 이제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만들러 갈 거란다.
하나님은 내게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능력을 주셨다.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라.
아니, 하나님 왜 이렇게.
나를 따르는 새 제자들을 모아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도록 가르쳐라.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마.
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. 예루살렘에 가서 기다려라. 성령님이 내려오실 거다. 너희는 성령님이 주는 능력으로 용감하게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. 이제 난 하늘로 올라갈 때가 되었다.
말씀을 마친 후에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하늘로 두둥실 올라갔답니다. 제자들이 하늘을 쳐다보며 서 있을 때 천사가 그들에게 말했어요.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.